비디오스투.
간 건강에 파란색이 좋은 이유. 안녕하세요. 우리 몸의 화학 공장이라 불리는 간은 해독작용부터 영양소 대사까지 수많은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하지만 스트레스, 음주, 불규칙한 식습관 등으로 인해 간 건강에 적신호가 켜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간이 좋지 않은 분들을 위해 컬러 테라피의 관점에서 파란색이 왜 간 건강에 도움이 되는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컬러 테라피에서 파란색은 진정, 평화, 그리고 해독의 에너지를 가진 색으로 분류됩니다. 특히 동양의학의 음양오행 관점에서 간은 목의 기운에 해당하며 이는 성장과 활동, 그리고 생동감을 상징합니다. 하지만 이 목의 기운이 지나치게 강해지거나 스트레스로 인해 기운이 막히면 간에 부담을 주게 됩니다. 이때 파란색의 시원하고 진정시키는 에너지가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파란색은 과도하게 흥분된 간의 기운을 가라앉히고 긴장을 이완시켜 간이 해독과 회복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우리 몸의 부교감 신경계를 활성화하여 스트레스를 줄이고 심박수를 낮추며 전반적인 이완 상태를 유도하여 간에 가해지는 부담을 경감시키는 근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파란색의 치유 에너지를 어떻게 간 건강에 활용할 수 있을까요? 세 가지 실질적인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파란색 시각 자극. 간이 좋지 않거나 피로감을 느낄 때 푸른 하늘이나 넓은 바다 사진을 자주 바라보거나 파란색 계열의 그림을 걸어두는 것이 좋습니다. 침실이나 휴식 공간에 파란색 소품을 배치하여 시각적으로 편안함을 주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이러한 시각적 자극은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고 간에 쌓인 울체된 기운을 풀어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파란색 음식 및 음료. 자연이 선사하는 파란색 음식들도 간 건강에 이롭습니다. 블루베리, 가지, 자색 양배추 등 보라색에 가까운 파란 계열의 채소와 과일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간 세포 보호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시원하고 맑은 생수를 파란색 컵에 담아 마시며 파란색의 정화 에너지가 내 몸을 깨끗하게 한다고 상상해보세요. 이는 간의 해독 과정을 시각적으로 돕는 심리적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파란색 명상 및 호흡. 조용히 눈을 감고 깊고 푸른 바다나 맑은 하늘을 상상하며 호흡하는 명상을 해보세요. 숨을 들이쉴 때 파란색 에너지가 온몸으로 들어와 간을 감싸고 숨을 내쉴 때 간의 독소와 피로가 파란색 에너지와 함께 빠져나간다고 상상하는 것입니다. 이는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주고 간의 회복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파란색은 단순히 색깔을 넘어 우리 몸과 마음의 진정한 치유와 이완을 선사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파란색 활용법으로 여러분의 간이 더욱 건강해지고 활기찬 삶을 되찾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건강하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세요.